맞습니다.
아, 그랬구나.
자, 이제는 맘하고 놀자.
네. 놀자 시간입니다.
자, 정말 놀고 있네라는 소리가 절, 절로 나올 정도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피할 수 없는 시간.
오늘은 지난 시간에는 김 이렇게 붙이고 디디디디디 이런 거 없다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은 네, 최 피디 뽕망치 갖다 주세요.
음. 오늘은 어, 오늘은 없어요. 네.
자, 지금부터 <laughs> 근데 네, 던져주세요.
뿅망치 없으면 꼬집는 거 이렇게 할까? 뿅! 뿅 주세요. 뿅. <laughs>
뿅 하고 나타났네요. 네,
어, 귀. 어, 엄청 때릴 것 같아.
오늘은 게스트한테 때려달라고 할까요?
응. 오늘요?
저 운동권 이명아 대표가 자, 잠깐만.
음, 혼자 맞아요, 그럼. <laughs>
아, 왜요? 아, 세게 때려주세요. 평소에 불만 많잖아, 사실. 일산과 분당 양, 양대 산맥으로. 자, 일로 와주세요, 잠깐.
저 이따 혼나요.
아니, 의자 같이 다.
아니, 게스트를 때리면 어때?
안 돼, 안 돼. 왜 게스트를 때려?
안 돼?
봐봐, 이제 큰일 났다, 너 지금. 네. 자, 저, 문제를 두 개 내겠습니다.
소리 좀 가리죠.
<laughs> 아, 진짜. 이 체격 보세요.
<laughs> 어, 우리 표정 봐, 표정.
날씬, 날씬한데도 근육질 보세요.
우리 이명아 대표 표정 봐.
근육질. 이거. 자, 삼 종 세트입니다. 근육질, 키, 뿅망치 삼 종 세트.
저 어제 복싱 도장 다녀왔어요.
아, 복싱.
네네.
너 이제 오늘 좆됐다. 아니, 아니, 좆됐고, 참, 좆됐고. 네. 자, 앉아주셔야 되는데. 자, 먼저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네.
의자 가지고 오세요.
아, 네.
자, 잠깐 어떻게 할까요? 정답을 맞추면 네가 맞고.
가운데 앉아야 되지 않을까요? 어, 그래, 거기 앉아야 되겠네. 맞네. 가운데 앉으세요.
어, 가운데.
네.
저.
<laughs> 네가 맞고?
정답을 맞추면 제가 맞고, 오답을 맞, 나오면, 아니, 아니, 오답이 나오면 우리, 어, 여기 지금 난리 났네요.
오답, 예, 맞춰도 네가 맞고.
네.
네. 와, 진짜.
박은정 대표가 맞는 걸로. 자, 정답이면 제가 맞고, 오답이면 박은정 대표입니다.
음, 네, 네. 자, 지금부터 이제, 어, 정답 맞춰주시는 분들 세 분 추첨해서 상품을 드립니다.
네. 그 중에 오답, 오답도 포함해서.
그 중에 <laughs> 말도 막 잘 안 맞나.
자, 첫 번째 문제.
네.
시간과 재료를 절약하는 이 멋진 제품 도마를 만들어낸 제이엠 그린의 요 도마 앞에 붙는 영어 두 글자가 있습니다.
네.
영어 두 글자는 아니죠. 영어 두 마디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요 시간과 재료를 절약하는 발명의 왕, 대통령 발명상을 수상한 이정미 대표가 발명한 요 뭐라고 할까요?
네.
자, 뭐 이중으로 아낀다 뭐 그 뜻인데 영어로 써주세요.
자, 음. 그렇죠. 네, 영어로.
영어로 써주세요.
영어로?
뭐야 뭐야?
어, 저 안 보여요. 안 보여서 이미 맞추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 자, 아직 안 들었어.
아니, 아직 들어오지도 않았어. 네, 네. 어, 박은정 대표님 힘내세요.
태평양은 뭐야?
감사합니다. 네.
자, 더블 세이브 도마.
태평양? 아니, 영어로 써야 되지 않아? 한글로 써도 돼요?
아니야, 영어로 안 돼. 영어 쓸 줄 아세요?
괜찮아? 네.
해봐, 철자.
해봐, 또 이런다. 아, 진짜.
자,
한 대 때리세요, 지금.
아, 정답이 나왔죠?
아, 자, 왜 그래, 진짜 같은.
네, 정답이 나왔습니다.
어, 이거 좋다.
가, 어, 근데 아파요, 진짜.
게스트가 나오니까 좋다.
아니, 아니 근육질의 이 뿅망치가 자기랑 차원이 달라.
정확하다. 제
어, 같은 일산끼리 그럴 거야, 진짜?
버로 엄마님 하트 날려주시긴 했는데, 자, 자, 아까 제일 먼저 더블 세이브 나오신 분이 계세요. 아시죠? 네, 더블 세이브 제일 먼저 나오신 분.
자, 오늘은 내가 더블 세이브 나왔다.
지나가서 제가
더블 세이브. 여기
아, 네.
지나가서 놓쳤는데, 자.
더블이에요, 더블. 아, 뭐예요, 진짜.
<laughs> 어, 재밌다. 게스트 좋다.
자꾸 이러기야, 진짜?
자, 진정하시고 문제 또, 문제 또.
아, 두 번째 문제 벌써?
음, 두 번째 문제.
자, 올해가 임시정부와 삼일 운동 백 주년인데 이분이 더 조명되고 있습니다.
네.
바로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요. 우리 여-, 맘 여러분.
남, 예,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친다는 명문으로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쳤던, 명언으로 바쳤던, 자, 안중근 선생의 호는, 아호는 무엇일까요?
긴장하지 마시고. 음. 네. 명언으로. 음.
요거, 아호, 안중근 선생 호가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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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마음이 조마조마하네. 자, 정답 올려주세요.
자, 어느 분이실까요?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네, 이거 생각도 못 하셨을 텐데 너무 쉬워요.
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잠깐만, 따따블 나왔네요.
음.
네. <laughs> 자, 자.
게스트가 때리는 걸로 했잖아.
아, 그랬나? 아, 나 때려. 그럼.
음, 나중에 두 배로 맞아.
네, 네. 자.
자, 일산아지매 짱! 자, 정답은 아니고 백 주년도 정답은 아니고요.
자. 아니고요.
네, 김구 정답 아닙니다.
아, 저기 진짜 멋있다.
안타깝습니다.
노정렬님 짱. 아.
노전령님 당황. 다 오답이니까 제가 맞아야 되네.
네, 정기란. 네, 저 오답. 뭐야, 지금?
<laughs>
<laughs> 오답이 나왔길래.
진짜 너무하네, 같은.
<laughs> 오, 오답이요. <laughs>
아, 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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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산.
일산끼리 뭐, 네, 네.
나왔어, 나왔어.
도산, 도산 나왔어, 도산. 정답 아닙니다. 아, 뭐해, 진짜. 아, 이거 너무
도마 나왔어요.
더 마, 너무 맞으시는 것 같은데.
불공, 불공정해. 우리 공정한 경기도 공정한 세상인데.
도마 나왔어요. 자, 도마가 나왔는데, 네.
네. 아, 도마 나왔어요?
아, 네.
아, 도, 네.
네.
도마 나왔어요. 한 대.
네.
마음이
자, 정답 너무 그 박유천이래.
네.
박유천. 아, 네.
정답 박유천이래. 야, 오, 너무 좋다.
아니, 유천 거죠. 네, 네. 아, 근데 시원하다, 이거.
억울해요?
네.
너 억울해?
억울해요. 근데 맘 대표들이라고 이러실 수 있어요, 진짜? 새로운 세상 공정한 경기도인데?
아, 저 공정하게
공정하지 않았나요?
뭐가 공정해요?
했는데요?
아, 예.
아, 공정하게 했- <laughs>
나는 세게 때려요.
공정하게 똑같은, 예, 예.
그쵸? 완전 공정했죠.
틀릴 때마다, 맞을
아, 그 이제 네가 정신이
네.
때마다.
나갔구나. 이거.
<laughs>
네.
새로운 경기, 공정한 세상.
예.
네. 경기.
경기도 주식회사 함께하는.
<laughs>
네. 자, 이명화 대표님 고맙습니다.
많이 감사합니다.
네. 아유, 진짜.
감사합니다.
매주 출연시킬까? 네, 네. 아, 오늘 너무 많이 맞은 것 같아.
아, 이 게스트가 때리는 거 너무 좋네요.
네.
진작에 할 거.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